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11월 19일이거든요. 오늘부터 제 일상생활에서 stepper 15분씩 운동할 거거든요. 저는 무조건 stepper 운동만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운동 식단 그 전에 했던 거 유지를 할 거고요. 거기에다가 stepper만 15분 정도 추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11월 19일 몸무게를 잴 거고요. 한번 몸무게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날 몸무게 64.4kg가 나왔고요. 여러분 덕분에 정말 광고도 하고 <laughs> 여러분이 저를 운동을 시켜주게 <laughs> 제가 맡게 된 광고는 맥스랩 펌프맥스입니다. 1일차 stepper 완료했고요. 은근 땀이 난다. 안녕하세요 하나님들. 제가 2주 동안 stepper 15분씩 운동을 했는데요. 체중 변화는 일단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자면 이게 펌프맥스라는 제품이거든요. 유압 방식이 아니라 공기압으로 만들어진 stepper인데 이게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이걸 조절을 해가지고 1단계는 가볍게 이제 점점 올라갈수록 5단계까지는 좀 강도가 높은, 1단계 같은 경우에는 인터벌로 이용하기에 좋고 5단계 같은 경우에는 근력 운동 가장 좋습니다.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1단계를 사용한 이유가 좀 가볍게 즐기고 싶어서 너무 빨리 질려버리면 안 되니까 1단계로 이용을 해봤고 5단계 이용했을 때도 근력 운동하기에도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공기로 움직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층간소음이 없어서 일단 좋았어요.
이게 튜닝 밴드거든요. 고무라서 길이 조절이 가능해요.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상체 운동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이게 배송이 될 때 그냥 이째로 오거든요. 그래서 세팅할 필요도 없이 그냥 박스채 뜯어가지고 이걸 놓고 내 발로 움직이기만 하면 끝이에요. 그냥 박스 뜯으면 세팅할 필요가 없어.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조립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조립을 하다가 운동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어. 근데 이거는 그냥 박스째로 뜯어가지고 바로 그냥 운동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2주 정도 사용을 해봤을 때 제가 가끔 애플워치를 안 차고 운동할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여기 보면 시간이랑 스텝 수를 체크를 해주더라고요. 이게 이 빨간 버튼 한 3초 정도 누르면 리셋이 되거든요. 내가 stepper를 어느 정도 이용을 했는지 그리고 몇 번 움직였는지 체크가 돼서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헬스장 갈 시간을 만들어야 되잖아요. 굳이 안 만들어도 돼서 그것도 너무 좋았다. 그리고 층간소음이 안 나는 이유가 최저점까지 안 내려가요. 그래서 충격음이 별로 없었어. 일단 가볍고 집에 저처럼 좁은 사람들한테는 공간 배치할 때 괜찮은 것 같아요. 제 첫 유료 광고인 펌프맥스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저랑 하루님들 다이어트 열심히 해봅시다.